67. 자기 자신 자체. 자기 자신 자체라는 말을 할 때 현재의식이 무엇을 보고 자기 자신 자체라고 하는가? 보통의 경우는 자기의 몸을 나로 여길 때 자기 자신 자체라고 말한다. 자기의 생각, 마음, 감정, 느낌을 자신이라고 여기며 자체라고 여기며 말한다. 자기의 몸, 자기의 생각, 마음, 감정, 느낌이 스스로 자기라는 뿌리 깊은 고정관념이 자리 잡고 있다. 한마디로 물성이 자기인 것이다. 있다가 없다가 하는 몸, 변화하는 한 생각, 생로병사하는 몸과 마음이 자기라고 하는 의식이 꽉 들어차 있는 것이다. 그래서 한 생각을 자기라고 하고 몸을 보며 자기라고 하는 물성을 자기라고 보는 관점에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이것이 보통 대부분의 의식이다. 물성을 자기로 보며 살고 있는 것이다. 한 생각에, 말 한마디에, 행동 하나에 고백이 나오고 자백이 나온다. 그러나 자기의 몸과 마음을 항상 보는 내면의 눈이 떠진 사람은, 정신이 차려진 사람은 자기 자신 자체가 확장된다. 생로병사하는 한계 지어진 물성을 자기로 보지 않는다. 내면을 항상 보고 있으면 텅 빈 공간이어서 생로병사가 없는 자기이다. 고요하고 깨끗하고 환한 상태가 항상 하고 있다. 몸과 마음을 포함한 텅 빈 내면, 무한하고 영원한 허공, 공간성이 항상 하고 있다. 이것이 진정한 자신이다. 유한한 시간성의 몸 마음과 무한한 공간성의 정신이 일체화되어 자체로 복원된 것이다. 그래서 말은 다 같은 말로서 자기 자신 자체라는 말은 하고 있어도 한 사람은 유한한 몸과 마음을 나로 여기면서 생로병사에 전전긍긍하며 산다면 내면이 현재의식인 사람은 무한한 정신을 자기 자신 자체가 되어 고요한 내면의 안식을 누리며 산다. 진정한 자기 자신 자체는 텅 빈 내면이 항상 무한하게 존재하는 상태이다. 같은 말을 하고 있어도 누리고 있는 삶의 질이 다르다.